롤러 스포츠 스피드의 우리 그 이예림 선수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.
아, 반갑습니다. 이예림 선수가 직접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시죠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 전국체전에 출전하게 된 청주여자상업고등학교 이 학년 롤러 스포츠 스피드 선수 이예림이라고 합니다.
아, 아니 이게 사실 여기 보니까 그 약간 사이클 경기장처럼 이렇게 좀 돼 있어요.
아, 반갑습니다.
네, 네.
아, 근데 저기가 약간 경사가 있네요, 이렇게.
왜냐하면 이제 코너 돌 때 저기 이제 원심력 때문에 좀 약간 스피드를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해놓은 거죠.
네, 일부러 스피드가 더 살기 위해서 좀 높게.
아, 근데 저게 잠깐 보면 이게 좀 약간 이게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위험할 것 같은데.
어, 많이 위험하긴 해요. 넘어지는 사람도 많고 한데 속력이 많다 보니까 넘어지면 그냥 부러지기도 하고.
아우, 네.
어우.
아, 예림 씨는 혹시 다쳐본 적 없습니까?
저도 한 번 넘어졌을 때 갈비뼈랑
아우.
아우,
이빨이 하나 나가가지고.
이빨?
네, 이빨.
이빨이 나갔어요?
<laughs> 네. 이빨, <laughs> 제 이빨이 아니에요, 이빨이. 그래서.
아, 그래요? 어,
<laughs> 네.
아, 지금 예림 씨,
어, 어.
아, 아, 앞니, 앞니가.
아, 예림 씨 이빨이 아니에요, 지금?
아.
<laughs> 예림 씨 만나자마자 아, 이빨 붙인 소식을 저희가 아니 그 좀 그걸 묻고 싶은데 예림 씨는 이걸 어떻게 시작하게 됐습니까?
네.
어, 우선 저희 아버지가 어, 지도자세요, 지금.
네. 야, 요 롤러 스포츠
아.
네.
스피드 지도자시군요.
지도자시고, 네, 그리고 전 국가대표 선수셨고,
코치님이세요? 아, 아 집안이 또 이게 국가대표시구나 다.
네, 또, 네, 엄마도 운동을 하셨어가지고.
어머님도 운동선수셨어요? 어, 어떤 운동을 하셨어요, 어머님은?
아.
육상.
아, 그래요?
야, 이게 그 저기 스피드 집안이시네.
네, 그,
그러니까 태어남과 동시에 스피드를 안고 태어난 거네요.
예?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피드 가문이시구나.
아, 오.
네.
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이제 그 초등학교 때 메달만 스물다섯 개가량을 땄다고.
아, 그래요?
야, 이거 선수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.
네. 또 그때 또 못한 게 아니라 조금 잘 했나 봐요, 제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계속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아. 여기 좀 약간 표현이 어떨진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이제 메달에 대한 승리의 맛을, 승리의 맛,
맞습니다. 네. 승리의 맛. 네.
승리의 맛.
승리의 쾌감. 예림 씨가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신기록이 열네 개 대회에서 신기록을 수립을 하셨대요. 아, 열여섯 살의 주니어 단거리 최연소 국가대표입니까?
네, 처음으로.
네.
일 등이 <laughs> 해가지고 돼가지고.
됐어요? 언니들을 제친 거예요? 그때는 어땠습니까? 딱 자기가 일 등을 하는 순간 언니들 뒤에 있고.
일 등을 했는데 내가 이, 이걸 또 사고를 쳤구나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내가 이것도 사고를 쳤구나.
그래서 네, 아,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, 진짜.
아, 그래요?
네.